예, 오케이. 하셔도 됩니다.
좀 쉬었다 하시죠.
선생님, 이거 지금 수건주사까지 다 실나가는 거죠?
예.
예.
잔디 떼짱 붙여야겠습니다. 얘는 1m 측량을 합니다. 경계석 끝에
아까 깔고 앉아요. 이거 깔고 앉아도 돼, 이거 못 앉게.
잡아놓고,
앉으세요. 예.
벌써 시작했어요.
응?
경계석이 아예 거기 맞다고 치고요.
이쪽 아닌가요? 아,
선생님 안
예.
아무도 안 한 것 같아요. 이거 앉으세요. 이거 안 돼.
아, 예, 죄송합니다.
오래 걸릴 것 같아요.
자, 요 삽자루가 1m라고 했죠.
예.
예. 여기.
저도 앉아서 찍어도 되나요?
예, 편하게
<laughs>
아니, 어디 카메라 감독이 안 줘요.
편하게.
카메라 감독은. 지금 이게 우리만 보는 게 아니라니까.
아니,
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교육이라니까.
아니, 잘 보입니다, 이거. 아, 손가락 교대 좀 해야겠는데?
그럼 저기 좀 깔때기 좀 조금 조금.
아니, 근데 저거는 각도가 또.
얘는 벽돌 포장이나 뭐 판석 이런 것처럼 밖으로 걷어내지 않습니다. 그게 기경이라고 하는데, 요 거름 같은 거 주고 얘를 뒤집어 엎습니다.
아, 지들.
섞어주는 거예요.
섞어준다고요?
예.
아,
밖으로 빼내지 않고요.
섞어주기.
잔디를 잘 심으려고 해. 그래서 그런 거예요. 기경하는 이유가 거름하고 그
거름기가 섞이게끔.
얼음 섞이게.
예.
예, 섞이게끔. 우리 작업구역은 1m니까 1m만 이렇게.
지금 거름은 안 주는 거죠.
아, 그러니까 처음에 거름을 주고.
거름 처음에 뿌렸어요.
뿌렸어요?
예.
뿌리고 나서 시작.
지금 뿌리신 거예요.
아까 못 보셨구나.
선생님, 예, 예.
아, 못 보셨어요?
예.
까만 거 뿌렸어요.
예.
아까 이거 앉으시느라 못 보셨구나.
예.
뿌리셨어요, 제가.
뿌리고 뒤집은 겁니다.
<laughs>
이게 골고루 섞이게 한 다음에 얘를 이제 평탄 작업을 하는 겁니다.
평탄 작업하고. 이걸 너무 많이 뒤집으면 안 되겠는데? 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.
예, 살짝만 뒤집으면 돼요. 왔다 갔다 하면서 평탄 작업 했죠.
전면 떼장 붙이기 100%.
아,
인조잔디를 주어주고요. 얘 사이즈는 30, 30입니다.
이렇게 없이.
얹혀놓고 또 옆으로 가고, 이거 바짝 붙여서
네.
이렇게. 그 다음에 놓는 게 중요한데, 이렇게 놓으면 십자가 되죠.
예.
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
깜짝.
피라미드?
이렇게 우리 판석 포장하듯이 이렇게.
아, 제가
나중에는 여기 잔디를 잘라서 붙이겠죠.
조금
시험 볼 때는 잘라서 진짜 넣어야.
아니요, 아니요, 자르면 안 됩니다.
<laughs> 교재.
자르시려고.
예.
아, 자르셔도 돼요.
교재 손대면 안 돼.
잘라서.
아니, 시험 볼 때는 잘라도 되잖아요.
그렇죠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자르고 집에 가면 돼요.
집에 가 그냥.
그죠.
그러면 이제 감점하고 집에 가시는 거죠.
아, 감점 될라나?
그렇지. 딴 사람도 써야 되는데. 교재 파손으로 해갖고 이제 잡혀가요.
시험.
시험 교재 파손.
아이고.
자, 이게 전면 떼장 붙이기입니다.
그러면 선생님, 여기, 그럴까요?
흙을 덮어야죠. 흙을 덮고,
흙 덮는 것까지
두드리기.
예, 흙을 덮고 요런 데 뜬 데 흙을 메꿔줘야죠.
하셔야죠.
예.
덮고
사이사이에도 흙 넣어야지 되잖아요.
예, 먼저 흙을, 그럼 나중에 다른 거 할 때, 하여튼, 예.
했다고 하고.
이제 50%
어.
네.
어긋나게 붙이기.
어긋나게.
50% 어긋나게.
예, 50%가 어긋나게 해요.
네.
자, 얘를 빼요.
저희 10조 정도
자, 얘를 여기다. 아, 얘 이음매 붙이기. 아니, 이음매 붙이기, 이음매.
이음매.
예.
NG요.
이렇게 이어지는 겁니다.
예.
예.
빼고.
얘를 떼.
아, 주사위 5개.
그거 50%죠?
예.
예, 50%.
이음매.
예.
이게 이음매.
예. 어긋나게 붙이기.
예.
이제
아예 머리.
한 줄 건너뛰고, 한 줄 건너뛰고, 이렇게 75%.
하나만
한 줄 건너뛰고.
자, 이렇게
이건 이음매.
이음매.
이음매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흙을 얘들 위에 한 답씩 올려놔요.
여기까지.
그 다음에 양옆으로 하면서 얘 높이를 맞추는 겁니다. 그래놓고 이렇게 발로 밟아요. 뿌리가 이게 땅에 묻히게끔.
떼짱 붙이기는 다 발로 흙 뿌려주고 발로 밟아야 되죠.
예, 발로. 예. 여기도 흙 채워놓고, 예. 그 다음에 이제 조로로 물을 줘야 돼요. 양동이로 주는 게 아니고.
비 올 때까지 기다리면 안 돼요?
다음날 비 온다고 하면 됩니다.
예, 그래서, 예.
예. <laughs> 조로로 살살 물을 주면 끝나는데, 물 양을 물어볼 거예요.
<laughs>
제곱미터당 6리터.
6m.
6m.
그게 C하고 관련이 있나? 그 제 출력물에 <laughs> 보십시오.
6리터. 6리터.
파종하고 나서 제곱미터당 6리터.
그건 파종이잖아요.
예, 그 얘는 충분히 물 주면 됩니다.
예.
예. 잔디, 이게 끝입니다.
어긋나기 한 번만 더 볼 수 있을까요?
어긋나게, 이게 이어붙이기,
예. 이음매 붙이기. 한 줄 비우고,
이렇게 한 줄 띄고, 여기가 폈잖아요. 이렇게.
이음매를 넓게 한 게
아, 비우고 비우고 주사위 5개.
약간씩 밀리는 거죠.
이게 어긋나게, 어긋나게.
어긋나게. 아,
이으면은
이어서,
여기 이어지잖아요.
예, 이어서 주사위 5개.
예. 이게 50%, 이게 75%.
아, 알겠습니다.
철수하면 이걸 살살 털어서 다음 사람을 위해서.
근데 잔디는 그 세 가지를 전부 다 이어서 다 해야 되는 거예요?
아니요.
그 중에 한 개예요?
예, 문제지에 한 개, 뭐 어긋나게 붙이기, 전면 떼짱 붙이기.
어. 그럼 수간 주사랑 똑같이 이것도 20분인 거죠?
그렇죠. 근데 짧은 거는 물어보는 게 많아요.
어.
시간이 짧으니까.
아까 그 70%는 많이 질문하겠네요.
예.
띄엄띄엄 흙만 뿌리고,
물주기,
예, 물을 얼만큼 주냐, 뭐.
예, 물만 주면 되니까.
물주기 6리터, 제곱당
물을 충분히
그래서 제가 출력해 준 거,
6리터, 조루로
장마철에 떼짱 좋습니다.
응.
그러면 되지.
그 잔디 씨 뿌리기도 마찬가지예요.
20분.
물어보는 게 많아요. 수간주사도 와서 물어보는 게 많아요. 짧잖아요.
음.
아니, 일부러 좀 작업을 길게 하면 되잖아요. 25분 동안 구역도 준비하고 하고.
그렇죠. 좀 천천히 여유 있게.
예. 그럼 안 물어볼 거 아니에요.
예.
그러니까 지난번 시험 볼 때 수간주사 같은 경우에는 와서 꼬치꼬치 물어봤다. 그러니까 마이크로플라즈마 그 병균, 균이 있거든.
살균제.
균도 아니고 뭐 박테리아도 아니고 뭐 그런 게 있는데 그게 살균제냐 살충제냐. 제가 보기엔 살균제 같습니다.
이제
살균제. 균. 그리고 뭐 마름무늬 매미충. 예? 이 잔디하고 상관없는 건데. 예.
옥시테트라 사이클린 천,
옥시테트라사이클린. 예.
이런 선생님 얘기 좀 다 나오네.
뭐더라?
1000ml당 뭐 몇 그램?
1g.
뭐 1g. 예.
10배, 10배.
옥시테트라
예.
1리터, 1리터, 1g.
사이클린 1000ml 주입.
예. 예. 끝.
끝.
1000ml.